뉴욕 증시가 제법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경제지표가 일제히 좋게 나오게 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감이 사라졌다, 이런 전망이죠. 뭐 기술주들 같은 경우도 강세를 좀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경제지표가 좋기 때문에 오히려 파월 의장이 더 강하게 긴축을 시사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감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지금은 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상태로 마무리됐기 때문에 어, 오늘과 내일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는데 이 시점이 약간의 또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미국, 미국 증시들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삼부토건이 최근에 조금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최대 주주의 움직임인데 유상증자 소식이 있었죠. 뭐 일부는 조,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 또, 어, 약간 이제 꼼수를 썼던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좋은 호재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이 상태에서 뭔가 꼼수를 썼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어떤 이야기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현대차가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에, 어, 일 등 자리를 올릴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 등, 이 등이 지금 현대차, 기아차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삼 분기부터는 좀 바뀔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자동차, 어, 관련 기업군들이, 자, 이번 이 분기 실적 발표 시간, 즉, 어, 이 어닝 시즌 시점에서는 계속적으로 강세를 유지하게 될 것이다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실적 이야기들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어, 유월 이십팔일, 네, 수요일입니다. 자, 시장이 일단은 뭐, 괜찮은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가 제법 강하게 올랐어요. 자, 상승 출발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끝까지 쭉쭉 치고 올라가서 마지막까지 상승 흐름을 유지했고요. 다우지수는 계속해서 내리기만 하다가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모습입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플러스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술주들 거의 다 올랐어요. 네, 뭐 계속적으로 그 등급을 낮춘다, 뭐 이렇게 엄포를 놨었던 그런 테슬라 같은 경우도 오늘 주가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clears throat> 기술주들 전체적으로 다 올랐죠. 자, 이런 부분들은 뭐 경제지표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또는 뭐 향후의 기대감이 좋기 때문에, 뭐 경기 침체가 없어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건 시장에는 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이 되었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도 이런 흐름들을 그대로 타고 들어갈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어제 조금 지지부진했었던 모습들이 강하게 튀어오를 수도 있겠죠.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다시 반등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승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도 있겠고요. 자, 기술주들은 뭐 어차피 다 올라갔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또는 현대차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기업들은 또 상승세를 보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계좌가 편안하게 잘 유지가 되는 형태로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부분도 조금 참고해 보고요. 자, 내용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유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백구 점 칠을 기록했습니다. 어, 이게 원래 좀 나빠질 거 예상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는 신뢰지수가 좀 많이 떨어져서 경기 전망이 나빠지는 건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어, 이전 백이 점 오가 지난달이었는데 이번에 백구 점 칠입니다. 이거 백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백만 넘어가면 되는 거고, 어, 일단 예상치가 백사 정도였는데 이걸 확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라서, 오, 괜찮은데? 라고 얘기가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경기 별로였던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일단은 와장창 깨지는 모습이죠. <clears throat> 거기다가 이제, 어, 기대지수 같은 경우는 칠십구 점 삼이 나왔어요. 이게 이제, 이건 기준치가 팔십이거든요. 이 기준치가 팔십인데, 이 팔십을 이제 하회를 하게 된다라면은, 어, 일 년 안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에는 칠십일 점 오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칠십구 점 삼이에요. 그러니까 팔십만 나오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경기 침체는 없어라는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칠십구 점 삼이니까 팔십보다 아래쪽 아니냐, 그럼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냐 볼 수 있겠지만, 지난달에는 칠십일 점 오, 이번 달에는 칠십구 점 삼. 그렇다면 뭐예요? 경기 침체 우려감이 크게 줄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경기 침체 이제 없어, 이런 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구재 같은 경우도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시장 예상치가 일 퍼센트 정도 감소했을 것이다 였는데 오히려 일 점 칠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구재 쪽의 움직임이 굉장히 의미가 좀 <clears throat> 있는 게, 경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또 그만큼 살림살이가 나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운송 장비에 대한 수주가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보면은, 네, 어, 전체적으로 이제 뭔가 좀 생활에 밀접한, 또 경기 민감에 좀 밀접한 그런 종목군들과 업종군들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다 더해서 주택가격도 계속 올라갑니다. 주택지표도 다 좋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지표가 이렇게 뭐 어느 거 하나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전부 다 좋게 나와버리니까 투자자들의 심리가 크게 개선되는 모습에다가 <clears throat> 야, 경기 침체 없어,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어, 시장 전문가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경기 침체 우려가 지표상으로 보면은 매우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동안 이제 이런 것들을 반영한 부분 때문에 시장에서는 차익 실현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일단 뭐 경기가 좋아져서 기대감이 좀 커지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걸 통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면 약간의 차익 실현을 통한 주가 조정이 나타날 수 있다 정도는 우리가 예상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보시는 부분입니다. 자, 계속해서 들어왔었던 경기 침체가 임박했다, 더 큰 놈이 온다, 큰일 난다, 이런 식의 얘기였지만 실제적으로 보여지는 경제지표는 탄탄한 기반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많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죠. 음, 불과 뭐 한 사 개월, 오 개월 전만 하더라도요, 뭐 그랬잖아요. 조정 큰 거 오니까 주식 사지 말고 다 팔아야 한다느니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았었습니다. 그죠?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는지 <coughs> 안 보이죠, 이제? 네. 그때도 분명 말씀드렸어요. 경기 침체가 오기는 뭐 어디로 옵니까? 경기는 어차피 계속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시장의 어떤 침체 국면은 잠깐 나타날 수 있겠지만 이미 그 침체에 대한 부분들을 뭐 어떻게 해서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부터 계속 만들어 왔었기 때문에 이제 또다시 여기서 침체가 나온다는 것은 다 죽자는 이야기다. 그래서 경기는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승 가도에 들어섰다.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경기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주식을 절대 팔면 안 되는 거죠. 주식을 잘 들고 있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이런 상승 기조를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음, 물론 이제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노출이 되겠죠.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전망치를 좋게 보셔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칠월 달에는 금리 동결할 가능성은 삼십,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할 가능성은 칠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다고 하는데, 자, 요거는 뭐 <clears throat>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감이 줄어듦에 따라서 연준의 어떤 긴축 행보가 좀 늘어날 수가 있죠. 자, 이번 달까지는 좀 올려봅시다. 경기 좋아졌잖아요 라고 얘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이제 인플레이션 지표라든지 또 이제 실업률 이런 것들이 주요한 역할을 좀 하긴 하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올, 이번 달까지는 금리 올려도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씨피아이 지표가 훅 떨어진다. 지금 예상은 더 떨어질 거라 생각됩니다. 삼 퍼센트대, 어, 이 물가 상승률을 볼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이렇게 뚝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이제 저 지금 가능성 있잖아요. 예상치들이 훅 떨어지거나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씨피아이 지표 나올 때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네, 이거 뒤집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동결 가능성 매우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무리 긴, 뭐 경제에 대한 어떤 침체 우려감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물가가 내려가게 된다라면, 또 연준이 얘기했었던 그런 부분에 근접을 하게 된다라면 현재 시점에서 금리를 더 올리게 됐을 경우에 네, 자, 잘 되고 있는 데다 뭐 이제 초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또 뭇매를 맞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음, 지금 연준은 강하게, 어, 금리 인상을 시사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네, 두 번 아니라 한 번 정도도 버거울 거다 생각됩니다. 한 번 정도 올릴 수 있어요. 이번 달에. 네, 한 번 정도 올릴 수 있는데 두 번 올리는 건 어렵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은 <clears throat> 긍정적으로 국내 증시에게 영향을 줄 것이다. 오늘은 약간 좋은 출발이 예상되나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삼부토건 이야기인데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에 막 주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제 전쟁 종식에 대한 이야기가 슬슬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이제 칠월 초부터라도, 어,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간 모습인데, 얘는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화장품 업체 디와이디라는 기업이 지난 이월이었죠. 네, 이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되면서 인수를 마무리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도 말 많았어요. 디와이디가 삼부토건을 감히 품을 수 있겠느냐 <laughs> 이런 건데, 어, 디와이디 자체가 기업의 어떤 뭐 실제 돈도 별로 없죠. 돈도 별로 없고, 네, 이거 너무 부실한 거 아니냐 이렇게 돼서 오히려 악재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인수가 완료가 됐었고요. 지금은 이제, 어, 한 팔 퍼센트대 지분 가지고 있죠. <clears throat> 팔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최대 주주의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그 이후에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서 주가가 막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주가가 이제 얼마 전에 사천 원까지 찍었다가 다시 좀 내려왔었죠. 그러다가 이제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진행됩니다. 어, 이게 이제 논란이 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별 문제는 없어 보여요. <clears throat> 왜냐면 삼자 배정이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뭐 별로 피해가 갈 것도 아니고요. 대신에 이제 이 삼자 배정을 가고 있는 그 과정 속에서 이 디와이디가 돈이 없다 보니까 약간 꼼수를 부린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최근에 급등한 것을 이용해가지고 주식을 팔았어요. 어, 그래서 얼마 전에 최대주주가 지분을 매각했다 <coughs> 이런 얘기가 전해지면서 네, 주가가 약간 애매한 상황을 좀 보였었잖아요. 그렇게 좀 진행이 됐었는데, 어, 근데 다시 이제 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나오니까 이 부분들을 이제 가지고서 이제 논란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주가가 급등한 상태에서 최대주주 대상의 유상증자, 삼자 배정이니까 나쁘지 않은 거죠. 그리고 최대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거라서 뭐 약간은 어 뭐지? 라고 생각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유상증자에서 받은 물량은 최대 일 년 정도는 보호예수 걸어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타나서 어, 괜찮구나 라고 얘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어, 이 상황을 통해서 어, 약간 이제 꼼수를 좀 부렸다. 이게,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지금 이제 자세한 내용을 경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지난 이십이일입니다. 네, 최대 주주인 디와이디가 신주를 배정해서 운영자금 이백오십억을 확보하게 되는, 네, 그런 유상증자를 삼부토건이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야, 디와이디, 니네 이백오십억 원 내놔, 주식을 줄게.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당시에는, 어, 유상증자 가격이 삼천이백 원 정도였어요. 삼천이백 원 정도. 자, 그리고 뭐, 디와이디는 유상증자에서 받은 물량을 일 년 동안 매도하지 않을게요 라고 해서 보유예수를 걸어놨죠. 근데, 어, 이십육일, 이번 월요일이죠. 어, 최대주주가 갑자기 매도를 했대요. 그 제법 많이 팔았어요. 예. 그래서 한 삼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팔았네요. 칠백오십만 주, 천칠백오십만 주가 있었는데 칠백오십만 주를 시장에 갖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서 이제 돈을 조금 쥐게 됐죠. 이백육십억 원 정도를 현금을 손에 쥐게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 지분이 원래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오 점 공육, 딱 그냥 그 최대 주주 수준까지만 딱 됐어요. 그래서 오 점 공육 정도로 축소를 좀 시키는 모습이 좀 나타납니다. 어, 뭐야, 최대 주주가 팔아먹으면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주가 급등을 이용해서 팔아먹는 거 아니야? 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유상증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지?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이제 내용이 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원래는 디와이디가 이 삼부토건의 주식을 갖고 있었어요. 갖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사 개월 전에 이월 달이죠. 이때, 아, 최, 기존 최대 주주와 양수도 계약을 완료하게 됩니다. 그때 사천 원에 사들였어요. 그러니까 원래 갖고 있던 주식에다가 사천 원에 주식을 이제 그때 사들인 게 한 이백오십억 정도 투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그 뭐야, 그 주식을 받아들여가지고 그걸 갖고 들어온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약간 기존의 주식하고 물타기가 돼서 실제로 이제 보유하는 평균 단가 같은 경우는 좀 더 낮은 수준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 주당, 아, 매도한 가격이 삼천오백이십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해가지고, 네, 진행이 좀 됐습니다. 그때 한 이백육십억 정도 됐던 것 같네요. 이백육십억, 이백오십억 그 정도 해가지고, 어, 삼백, 어, 육백오십만 주, <clears throat> 육백오십만 주 정도를 이제, 어, 다 이제 끌어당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해서 전 이제 기존 주식에다가 이제 육백오십만 주 더해가지고 천칠백오십만 주가 된 건데, 이번에 칠백오십만 주를 팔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 보시면 주당 사천 원에 이 취득을 했기 때문에 뭔가 손해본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 네, 실제로 그렇지는 않고, 어, 이게 희석이 됐기 때문에 기존의 걸 팔았다 볼 수도 있겠죠. 왜냐면 기존에 이월달 이전에는 주가가 뭐 이천 원, 천 원 막 그랬잖아요. 뭐, 물론 이제 얼마에 갖고 있는지는 지금 계산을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손해보고 팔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생겼어요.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생겼고, 그 다음에 이번 유상증자에 대한 가격이 지난번, 네, 이, 그 최대주주 양수도 계약 때 했었던 사천 원보다 낮은 가격입니다. 어, 이, 원래 삼천이백 원 정도 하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그 결정가격이 조금 바뀌었죠. 주가가 올라가면서. 그래서, 어, 이게 한 삼천팔백 원 정도로 잡힙니다. <clears throat> 삼천팔백 원 정도 잡히기 때문에, 어쨌든 가격은 낮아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분위기가 나타나게 되냐면, 자, 이번에, 어, 만약에 지난번에 육백오십만 주를 인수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더 많은, 네, 물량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집니다. 네, 팔 점 팔에서 한 팔 점, 아, 팔 점 이 퍼센트 정도 좀 떨어지긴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주식 수는 더 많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아, 주식수가 좀 줄어, 줄어드는군요. 근데 약간의 어떤 차익 실현과 그 다음에 현금에 대한 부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뭐 최대주주 지분을 그냥 유지하게 되고 이 유상증자를 같이 진행하면서 어, 돈이 없었던 상황에서 만들어내는, 어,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뭐 사실 뭐 꼼수니 뭐니 이렇게 생각할 만한 그런 포인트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유상증자에 참여할 자금, 그 다음에 일부 현금 유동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뭐 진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냥 더 싼 가격에 네, 지분 바꿔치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삼부토건에게 악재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 최대주주가 매도를 한 부분들이 어, 원래는 이제 그 들고 있었던 상태에서 최대주주가 유상증자를 더 해주게 된다라면은 더 좋은 거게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지분을 바꿔치기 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 현재 상황에서는 뭐 그냥 도찐 개찐 아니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최대주주의 어떤 그런 어떤 뭐 꼼수나 뭐 수상하다 뭐 이런 것들보다도 그냥 어차피 지분에 대한 부분들은 특별히 바뀔 거 없고요. 또 보호예수로 묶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어, 우크라이나 관련한 그런 부분들만 삼부토건에 어, 남아서 신경 쓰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뭐 삼자 배정이니까 유, 뭐 이제 그 호재 아니냐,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로 뭐 따지고 보면은 지분율이 그렇게 크게 변화가 있는 게 아니고, 또 그 다음에 자금에 대한 어떤 확충을 위해서 샀다 팔았다를 하는 거고, 또 그 사이에서 약간의 이득을 좀 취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봐서는 뭐 그렇게까지 네, 뭐 심각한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 또 대단한 호재가 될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음 그냥 이 종목은 네, 그냥 해프닝 정도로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우크라이나 관련한 부분에서의 어떤 움직임. 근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약간의 변동성이 좀 나타나는 부분들은 네, 조금 이제 차익 실현의 어떤 빌미가 될 수도 있겠죠. 다만 우크라이나 관련 소식이 전해지고 되면 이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은 또 <clears throat> 상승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들은 조금 높아질 수 있겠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다 판단 드네요. 네, 자, 세 번째 이야기 넘어갑니다. 이 분기 이제 실적 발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어, 시작이 됐는데요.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 일 등은 현대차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지금 에프엠가이드가 실적 추정기관 세 곳 이상인 상장사 이백사십칠 개사를 대상으로 집계를 좀 해보니까 이 분기 현대차 영업이익이 삼조 육천억, 그래서 전체 상장사 가운데서 일 등 이렇게 잡혀 있어요. <laughs> 대단하죠. 그 다음에 어, 지난번보다 또 증가했죠. 네, 지난번, 지난해, 네, 이, 그 지난해 이제 삼조 원이 좀 안 됐거든요. 근데 이때보다 또 증가한 모습이고요. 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었던 일 분기보다도 더 최대 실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clears throat> 삼성, 어, 현대차, 기아차가 지금, 어, 실적이 일, 이 등 자리에 차지하고 있어요. 기아차가 지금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조 구천억 나온다는 얘기 나와 있습니다. 얘도 다시 새로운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어, 이 정도면 뭐 대단하죠. 지금 이 분기의 실적 그 예상치로 보게 되면 일 등, 이 등은 현대차, 기아차고요. 그 다음에 삼 등이 케이비금융 일조 팔천억, 그 다음에 신한지주, 하나금융, 우리금융. 얘네들이 또 돈을 엄청 벌어요. 근데 어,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분기 실적 뭐 사조 원이니 뭐 그거 뭐 놀랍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네, 지금은 뭐 우습습니다. 이제 사, 이 기본적으로 우리금융지주가 일조 이천억 나온다고 얘기가 나와 있어서 기본적으로 다 일조 넘어요. 그러니까 일단 사조에다가 오조, 육조네요. 육조. 이 분기 사 대 금융지주 실적이 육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돈 많이 벌면은 또 배당 많이 주겠죠. 그래서 금융 섹터들이 어, 보험주와는 또 다르게 현재 시점에서는 또 이제 실적 상위에 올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삼 분기부터 좀 낮, 낮, 낮아진다고 되어 있는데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견조하고요. 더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어, 다른 네, 회사들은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포스코 홀딩스가 일조 천오백억, 그 다음에 한화, 엘지전, 엘지전자도 지금 거의 일조 원 가까이 또 유지가 됩니다. 대단하죠? 네, 기업은행도 구천사백억, 은행이 지금 다섯 개 포진되어 있어요. 실적 상승 중에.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좀 바뀌는 게 뭐냐. 삼 분기가 되면 이제 좀 달라집니다. 네. 반도체 업황 회복이, 회복이 본격화되면서 삼성전자가 영업이익 일 위 자리를 되찾을 것이다. 삼조 육천억 예상됩니다. 그리고, 어, 현대차와 기아차가 이 등, 삼 등 내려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기아차 대단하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가 이조 팔천칠백억, 기아차가 이조 사천억 예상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반도체는 지금 앞으로 업황이 회복, 회복이 되면서 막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일 등 자리를 차지했어. 어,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반도체, 와, 이제 좋아지는구나 볼 수 있는데, 현대차, 기아차는 좋아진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면은 <clears throat> 일단 이 분기뿐만 아니라 올 찬바람 불 때, 올 연말까지도 자동차가 뛰뛰빵빵 계속 갈 수 있죠. 물론 단기에 상승하게 되면 좀 들어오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 또 특이한 부분이 삼 분기에 한국전력이 흑자 전환 가능하다. 일조 칠천억 정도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특이한 것이 하나 끼어든 것이 한국전력 이제 삼 분기 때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지금 기대감이 좀 모아지고 있는 상태고요. 네, 삼성전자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 등 자리를 단박에 차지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유지가 되는 것은 금융 섹터하고 네, 자동차 섹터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전자 자동차가 일단은 꽉 잡고 있는 거예요, 실적에서. 그러니까 따라올 수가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뭐 다른 포인트들을 생각하실 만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지금 삼 분기까지만 친다고 하더라도요, 현대차가 지금 <clears throat> 어, 일 분기 삼 조, 이 분기 삼 조, 그 다음에 삼 분기에도 삼 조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구 조예요. 구 조. 그러면 사 분기에 조금 죽순다 하더라도 일단은 십조 원 넘어갈 거 아니에요. 영업이익이 십조 원이 넘어간다라고 한다라면은요, 어, 현대차의 시총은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정도 더 올라야 돼요. 네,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물론 이게 계속 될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정도의 실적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기업들의 실적이 점점 좀 좋아지고 있고요. 경기 민감 섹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대기업들, 대형주들 쪽에서 이 경기 민감 섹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절대 팔지 말고 잘 들고 가세요. 조정이 나오면 그냥 기다리세요. 조정을 맞고 기다리시고요. 조정 이후에 상승하게 되면 그때 또 더 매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시장의 조정이 크게 나오는 시점은 이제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주가 하락 이후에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오더라도 전부 다 잔잔바리예요. 그러니까 작게 들어오는 조정들은 무시하고 넘어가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고 오늘 세 가지, 어, 말씀드렸습니다. 경제지표가 매우 좋아져서 경기 민감 섹터도 좋아지고요. 기술주 좋아지고 미국 증시 상승했다. 국내 증시에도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가 조금 이상한 모습을 좀 보이는데 뭐 따지고 보면 별거 없다. 네, 그냥 지분에 대한 어떤 바꿔치기 조금 더 싸게, 네, 그러니까 원래 갖고 있던 지분을, 어, 주식을 조금 더 싸게, 네, 유상증자를 통해서 바꿔치기 하는 것 같다. 네, 뭐 그런 정도 느낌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크라이나 관련한 재료로만 집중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최대주주 매각 때문에 약간 변동성 좀 보였었는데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별한 건 아닌 것 같다 보여지고요. 자, 현대차의 이 분기 실적이 일 등을 찍었다. 삼 분기에도 실적은 이 등을 찍을 것이다. 뭐 계속 좋아진다. 그러니까 자동차, 거기다 삼성전자 복귀, 자동차하고 전기전자, 전차 군단이죠. 요쪽이 이제 실적 꽉 잡고 있는 거고요. 은행 섹터도 지금 실적 굉장히 좋습니다. 최대 실적 계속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실제로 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지 않지만 실적이 계속 좋아지게 된다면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들이 더 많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은행주들도 나쁘지 않고요. 이제 실적 시즌 본격화됐을 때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들 갖고 있으면은 뭔가 좀 든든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엘지전자, 그다음에 한국전력 이런 것들도 계속, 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주가가 좀 떨어져 있었던 주식이라고 하더라도요, 실적 성장세가 계속 유지가 된다라면 계속 들고 가세요. 특히 대형주들, 경기 민감 섹터 쪽은 계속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책 한 곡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장의 패닉에 절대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말라. 팔아야 할 시점은 시장이 추락하기 이전이지 추락한 다음이 아니다. 오히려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조용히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해보는 것이 좋다. 내가 네 뭔가 패닉이 온 그런 상황이 맞닥뜨려졌을 때, 시장이 조정이 마-, 만들어지는 상황을 만났을 때 그때 바로 팔지 마시고요. 내 종목들은 어떤가, 이 위기를 잘 넘어갈 수 있겠는가, 괜찮은가, 이런 것들을 분석하라는 이야기죠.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은 안 팔아도 돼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유지만 잘 해주시면 별 문제 없을 겁니다. 자, 오늘도 좋은 기대감 조금 나타날 것을 기대해보고요. 네, 슬기로운 투자를 통해서 현명한 네, 투자하시기 바라고 성공 투자 수익 많이 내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장중시황 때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